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에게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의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영상은요, 고덕주공 오 단지를 재건축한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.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고덕 베네루체와 입주 시기가 아주 비슷합니다. 고덕 그라시움 다음에 입주하는 어, 아파트 단지입니다. 총 천칠백사십오 세대이고요. 이십오 평부터 사십이 평까지 골고루 평형이 나누어져 있습니다. 주로 잘 보이는 곳을 위주로 해서 영상을 올렸고요. 지난번보다는 담장이 이렇게 낮아진 곳도 있어서 조금 찍기가 수월했습니다. 이 길 끝에요, 주민센터가 있는데요. 곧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주민센터이고요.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답답하게 느껴지실 거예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고일초등학교인데요. 한창 새롭게 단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인근에 초, 중, 고가 가깝게 있어서 도보로 다 이용하실 수 있는 학군이 우수한 그런 단지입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요, 고덕 베네루체와 마주보고 있는 곳입니다. 고덕숲 아이파크 쪽에서 찍은 모습이에요. 이곳은 상일동역에서 출발해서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의 모습을 찍은 건데요. 이렇게 여기도 아파트 세 곳이 만나는 지점입니다. 지금 보이는 오른쪽에 있는 아파트는요, 고덕숲 아이파크고요. 입주가 완료된 단지입니다. 숲속에 있어서 정말 예쁜 아파트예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